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, 비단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화려하진 않지만 내추럴하면서 세련된 데일리 꾸안꾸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. 일상에서 부담스럽지 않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꾸민 듯 안 꾸민 듯 바로 제가 평소에 추구하는 스타일이죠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먼저 이니스프리 트루케어 PHA 토너 패드로 얼굴을 닦아줍니다. 집게를 사용해서 저자극 필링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으로 부드럽게 피부결을 정돈할 수 있어요. 제가 여기 뾰루지 흉터가 있어서 요즘 더 유독 제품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니스프리 트루케어 알란토인 워터드롭 에센스를 사용할게요. 저는 평소에 이니스프리 스킨케어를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알란토인은 민감 피부 진정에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좀 트러블이 난 상태잖아요. 그래서 이 트루케어 라인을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진짜 많이 진정이 됐고요. 꼼꼼하게 발라주고요. 어쩜 이렇게 뾰루지가 한 곳에 몰려서 났을까? <laughs> 마무리감은 촉촉하면서 보습감이 느껴지는 텍스처고요. 트러블 날 때는 많은 제품을 바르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한 번 더 레이어링 할게요. 크림을 생략할 거거든요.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충분히 보습감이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트러블을 완화할 수 있는 이런 에센스를 레이어링하는 걸 좋아해요. 자, 이렇게 스킨케어 해주고요. 다음은 필수 단계죠. 자외선 차단할게요. 이니스프리 심플라벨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. 이 제품은 무기자차 방식으로 톤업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짠! 이렇게 컬러감이 있어요. 바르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커버가 되면서 베이스 겸용으로 바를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가볍게 하실 거면 베이스는 여기까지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즘에는 가벼운 메이크업을 잘 하는 편이어서 자연스러운 톤 보정이 되는 베이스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. 사실 꾸안꾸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꾸민 듯 안 꾸민 듯이 정말 제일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아예 안 꾸밀 순 있는데, 자신 있는데. <laughs> 화사해졌어. 목도 꼼꼼하게 발라주고요. 그 다음은 가볍게 쿠션 발라줄 건데요. 이니스프리 라이트 핏 쿠션 핑크 베이지 컬러입니다. 이게 퍼프가 진짜 부드럽더라고요. 이게 메쉬망으로 돼 있는 쿠션이거든요. 바르면 약간 쿨링감도 있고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열감을 약간 잡아주는 기분이 들어요. 되게 가볍게 얹어지는 거 보이시죠?
콧망울도 잘 바를 수 있답니다. 사실 앞머리를 내릴 거라 이마는 그래도 꼼꼼하게 해야겠죠? <laughs> 피부에서 광나요. 주근깨 있는 부위 한 번 더 레이어링하고 목에도 자, 이렇게 해주고 제가 여기 트러블이 났잖아요. 조금 더 완벽하게 가려볼게요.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 그린 베이지 컬러예요. 이게 텍스처가 정말 신기한 매끈매끈한 그런 텍스처입니다. 여기에 약간 그린 컬러가 섞여 있어서 붉은기 가리는데 효과적이에요. 지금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컬러입니다. 이 트러블이 저를 괴롭혔어요. 근데 이 컨실러가 저를 구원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톡톡톡톡 얹어줄 거예요. 컨실러는 가볍게 여러 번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. 이쪽 붉은기 정말 잘 가려지죠? <laughs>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가려주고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한 번 더 커버합니다. 딱 그 가려야 될 그 중앙점이랄까? <laughs> 짠! 금쪽 같죠? 신기해, 가릴 때마다. 부드러워. <laughs> 이렇게 입자가 아주 아주 고운 가루입니다. 귓볼을 좀 쓸어서 손바닥으로 굴려서 고루고루 묻혀줄게요. 베이스를 고정합니다. 이거 입자 진짜 고와요. 그래서 양을 많이 써도 많이 쓴 것 같지 않아요. 지금 피부가 예민해 있어서 조금 더 섬세하게 터치를 해줘야 합니다. <laughs> 트러블 가렸던 부분도 고정해주고 이게 파우더 고정하면서 컨실러가 살짝 무너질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한 번 더 컨실러로 살짝 커버를 더 해줄게요. 조심조심 뜨지 않도록. 이때는 얹는다는 생각으로 바르면 훨씬 안 뜨게 바를 수 있어요. 살포시 얹어준다. 이렇게. 그래서 한 번 더 파우더로 고정. 그 다음 자연스러운 쉐딩을 넣어주겠습니다. 이니스프리 페이스 디자이닝 듀오 낙엽진 오솔길 컬러예요. 두 컬러를 섞어서 자연스럽게 코 쉐입도 살짝만 잡아줄게요.
그 다음 짠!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섀도우 컬러들이 모여있는 무화과 에디션 이니스프리 무화과 무드 팔레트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. 가을가을하지 않나요, 여러분? 가을가을해요. 먼저 베이스를 발라줘야겠죠. 저는 우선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주겠습니다. 꾸안꾸니까 부드러운 음영을 주고 싶어요. 따뜻해 보이는 느낌? 색이 너무 예쁜데? 마음에 들었어. 그다음은 이 컬러로 조금 더 쌍꺼풀 라인에 또렷함을 줄게요. 삼각존도 발라주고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그다음엔 이 컬러로 전체적인 블렌딩을 해줍니다. 색조합이 예쁜 것 같아요. 요렇게. 애교살은 이 컬러를 사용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발라볼게요. 이게 굉장히 은은하게 반짝여서 꾸안꾸 메이크업에 적합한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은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요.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 라이너 초콜릿 봉봉 컬러입니다. 슬림 라이너예요. 자연스럽게 그려줄 거예요. 아주 부드럽게 잘 그려집니다. 눈꼬리를 살짝 확장한다는 느낌으로 정말 자연스럽게 그릴 거예요. 자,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 다음 눈썹은요, 팔레트에 있는 컬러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이 컬러랑 이 컬러 두 개 섞어볼게요. 그럼 눈썹 컬러가 예쁠 것 같아요. <laughs> 약간 섀도우랑 컬러가 어울릴 것 같고. 발색 너무 잘 된다. <laughs> 굉장히 가을가을해요. 짠! 이렇게 그려줬어요. 사실 어차피 앞머리 때문에 눈썹은 잘 안 보일 것 같긴 하지만 그 다음은 마스카라를 사용할까 했는데 꾸안꾸 메이크업에 마스카라를 생략하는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. 다음 블러셔 바를 건데요. 이니스프리 마이 블러셔 햇살 가득 장미 컬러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블러셔는 핑크빛, 로즈빛 이런 거 좋아해요. 무화과 에디션 블러셔 브러쉬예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걸 사용해서 발라주겠습니다. 아주 사랑스럽게 톡톡톡 얹어줄게요.
자, 마지막으로 10월의 신제품인 짠! <laughs> 이니스프리 심플라벨 립 컬러 밤 로즈 컬러입니다. 저는 평소에 매트한 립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이런 꾸안꾸 메이크업에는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라 이런 컬러 립밤을 즐겨 바르는데요. 각질이나 텍스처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이렇게 무심한 듯 내추럴하고 편하게 슥슥 바를 수 있어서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. 꾸안꾸룩에 정말 잘 어울리는 립 제품이지 않나요? 다 했다. 앞머리가 왜 이렇게 짧아졌지? 롤을 너무 오래 하고 있었어. 자, 이제 머리를 간단하게 해볼게요. 여러분 이 머리 보이세요? 약간 뻗쳐있는 이 머리? 이 머리가 제 머리 길이에요, 지금. 되게 많이 길었죠? 자, 이 경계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내추럴하면서 세련된 꾸안꾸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간단하면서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특별한 당신, 오늘도 특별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
In the night, no anxiety. But I live a lie. Insecure, always on my phone. Yeah, I live a lie. Don't really know how life was before.